내 영상 보러 왔구나.
자, 그 옆에는 이제 스포츠 댄스 아, 누구죠?
자이브 분야죠, 자이브.
어, 자이브.
서울에서, 서울에서.
누굽니까?
아니, 저 이제 입대하기 전에 hyeri가 위문 공연이랍시고 공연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hyeri의 적자를 이기게 해준 노래.
위문 공연이냐?
오.
잘한다, 잘해.
이혜리입니다, 오늘.
잘한다, 잘해.
자, 그리고 옆에 어, 야, 잠깐만 누구시죠?
청담도사는 오늘부터 화를 내거나 생색을 내거나 짜증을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도를 닦으신 분이라 그런지 어깨 위에 새를 이렇게 얹고 다니세요. 도 닦은 다음에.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고전 고전이네.
아, 좋았어요.
같이 인사드려요. 꾸꾸랑 까까입니다.
아, 꾸꾸까까.
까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답!
어떡해냐.
안무를 아시네.
안무를 안 해, 안무를 안 해.
내 꾸꾸.
야, 꼬꾸 막, 야, 끝났더라. 진짜 꼬꾸 완전 끝났어.
와, 연기 난다.
와, 대박.
대박이 대박.
음. 오.
무조건 맛있지.
감자전이 곱게 깔린 피자 같은 맛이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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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새해에는 또 이렇게 복을 가져다 준다는
까치 너무 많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까치가 널 보고 있어.
저 항상 그 꾸꾸까까의 어머니 되시는 네.
어, 꾸꾸까까의 어머니. 자, 옆에는 잠깐만. 파출소랑 어떤
저는 다시는 모르는 사람의 오토바이를 동의 없이 타지 않겠습니다.
키행 청소년.
비행 청소년.
키행 청소년.
비행 청소년입니다.
아.
Flyboy, flyboy.
자, 그리고 옆에는
소원을 말해봐.
어. 그래요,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어우, 잘한다.
자, 옆에는 저 온게임에서 오셨나요? 누구시죠?
게임 잘할 것 같이 생겼다.
야, 닮았어.
오.
불 들어.
게임 천재. 여섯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어, 여섯 시 방향.
진짜 안 꽂았는데 불이 들어.
어떻게 들어오지?
다 준비해.
와우.
천재, 천재.
지겹다, 진짜.
그리고 오늘 또 이분이 왔네요.
자, 가자.
날은 비죠.
고릴라 한번 해줘.
어, 어, 갑니까, 갑니까? 고릴라 갑니까? 고릴라. 고릴라 가요, 고릴라. 고릴라 가요, 고릴라.
오, 가벼워가지고 막.
깽이다 깽 아주 그냥.
그렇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녹화 가야지, 녹화 가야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야, 로봇 청소기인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빨리 가?
자, 첫 번째 집을 보여주세요. 다, 어, 약간 단층, 이 층 같기도 하고. 어, 자, 지금 색감이, 색감이 뽀얗습니다. 뽀하, 뽀얘요.
뽀? 뽀?
자, 뽀샵 처리가 좀 된 것 같고.
어, 이거 어떻게
잠깐만. 아, 그게 맞나?
키.
키, 늑대소년.
늑대소년.
정답! 오! 정답! 오!
어떻게 알았지?
느낌이었던
난 그 대충 저런 데서 박보영 씨가 걸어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
엄마 간다. 빨리 와. 야, 태수야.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아, 진짜로?
이렇게. 어. 자, 늑대처럼 나올 수 있나? 미끄러져서 나올 수 있어요, 늑대처럼.
잘하는 사람 있다니까.
자, 늑대처럼. 자, 늑대처럼. 오, 오. 오. 오.
왜 이렇게 잘 미끄러져?
마이크, 마이크. 잘한다, 잘해.
야, 초코, 바로 초코.
네, 바로 초코.
사이즈 괜찮죠? 자, 찍게요, 옆에.
우리가 항상 푸르게 푸르게 등산 모임입니다.
놀토의 보물은 내가 찾는다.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어디서 많이
내려갈 때 간절 조심! 열정, 열정!
잘한다.
잘하네.
저도 비슷하네.
저기 너튜브 좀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푹 빠져있네.
제 유일한 삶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자, 음악 프로그램 엠씨를 보고 있어서 아, 최신곡을 쫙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어, 좀 자신이 있어요, 최신곡은?
네, 아무래도 음악방송 엠씨 하다 보면은 이제 가사도 이렇게 옆에 다 뜨기 때문에 그래서 또 활동을 또 한 이, 삼 주 하시다 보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보게 되니까
네. 네네.
배운 사람
무의식 중에 무의식 중에 입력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추억 소환 많이 하잖아요.
아, 음악방송 신구의 조합이네, 지금.
네. 구란이 얼마 안 됐어.
열정, 열정,
열정, 열정, 다시 하고 싶다.
열정, 열정.
키. 아니.
다시 하고 싶다.
키도 쇼탱 엠씨였죠, 키도 쇼탱.
무슨 쇼탱이야?
아니에요?
엠카.
아, 엠카야.
네.
리듬 천국 아니에요?
아, 리듬 천국. 가요 톱텐, 가요 톱텐. 포토즈 아니고.
어, 아, 엠카고 이제 또 이제 일 등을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기대도 되는 건가요?
정우도 좀 많이 썼고요.
정우도 많이 썼죠.
예, 정우 많이 썼습니다. 가장 많이 맞춘 분 원샷 보여주세요. 자, 누굽니까? 정우예요?
정우 제발.
정우 제발.
정우 제발. 아,
야, 그거 먹기만 하고 아니.
아,
야, 그거 먹기만 하고 아닌 것 같아.
내 인생은 내가 주인공이다. 열정, 열정!
자! 아.
되게 딴 사람 같다. 키 삼십 년 후.
조만간 그 너튜브에서 키씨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너무 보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신중년을 위해서 우리 키가 매운 냉면 씨에프. 어. 자, 방금 이제 등산했다.
이 등산을 한참 갔다 왔으면 한 또 먹어줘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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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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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야, 진짜.
야, 열정!
야, 진짜.
야, 열정!
야, 진짜 열정이다.
열정, 열정, 열정! 냉면을 차갑게 먹어라, 아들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